나에게 조선일보 신인음악회란 새 신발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이 시점에서 새로운 신발을 신고 시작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선일보 신인음악회를 새 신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에게 조선일보 신인음악회란 열린 문입니다. 저의 예술가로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되고 궁금하기 때문입니다.
조선일보 신인음악회는 매년 음악대학을 졸업하는 재능 있는 신인을 발굴해 소개하는 행사로 올해 여든네 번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삼십팔 년 시작되어 현재까지 음악계를 이끌어갈 신인 등용문 역할을 하면서 총 이천이백팔십칠 명의 신예들이 조선일보 신인음악회를 거쳐갔습니다. 조선일보는 우리나라 신예들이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앞장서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겠습니다. 모든 신인 연주자들의 꿈에 조선일보가 함께합니다. Who's next? 조선일보 신인음악회.